반갑습니다. 네, 우리 학생들 어, 훈련 잘 나고 있나요? 네, 오늘은 동포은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동포란 무엇일까? 우리 주위 인연들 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체를 다 동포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는 동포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입고 있는 옷, 그리고 먹는 음식들, 또 학교, 기관, 여러 가지 공공시설들까지 모든 것들이 다 동포의 은혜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에요. 동포의 은혜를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바로 사농공상인데요. 사는 가르칠 사, 가르치는 은혜, 교육기관들을 말하겠죠. 그리고 농은 농사의 농, 그래서 음식물들이 다 농사를 통해서 네, 제공이 되고 있죠. 또 공은 공업할 때 공이에요. 여러 가지 기술들, 그리고 상은 거래할 때 상업의 상인데, 그래서 이 거래를 통해서 우리에게 공급을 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동포로부터 큰 은혜를 받고 있는데 그 은혜를 받기만 하고 갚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바로 네, 은혜를 받기만 하고 갚지 않으면 빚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가난해지겠죠. 음, 그 빚을 지지 않기 위해서, 은혜를 갚기 위해서 우리는 보은을 해야 합니다. 어, 그렇다면 우리가 보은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바로 사농공상을 할 때 공정한 자리에서 자리이타로 하라고 하셨습니다. 자리이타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나에게도 이롭지만 상대에게도 이로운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자리이타, 즉 서로서로가 도움이 되고 서로, 서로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그러한 자리에서 우리가 사농공상을 행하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스승님들께서 만약에 부득이하게 자리이타가 되지 않을 경우, 자리이타가 어려울 경우에는 자해탈의를 하라고 하셨어요. 자해탈의는 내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상대에게 이익이 되도록 먼저 행하라는 것인데요. 자해탈의를 하다 보면 결국은 다시 나에게도 큰 이익이 돌아올 것이다. 그래서 자리이타로 하되 만약에 부득이한 경우에는 자해탈의로서 우리가 남에게 이익을 주는 그러한 음, 일을 하다 보면 결국은 우리 서로에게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그런 어, 이치가 됩니다.
오늘은 세계에 있는 청소년들에게 에코백을 만들어 주려고 해요. 우리가 에코백을 만드는 이유는 비닐백이나 종이백 이런 것들을 최대한 줄이고 에코백을 사용함으로써 네, 지구 환경을 생각해보고 또 에코백을 만들면서 여러분들이 청소년들에게 또 희망과 용기를 전해줄 수 있는 그러한 정성으로 마음을 담아서 함께 만들어 볼게요. 완성된 에코백은 네, 아래의 주소, 주소로 꼭 보내주세요. 에코백을 잘 만든 친구들에게는 봉사시간이 제공이 된다고 하니까요. 네, 꼭 에코백을 열심히 잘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영상을 보면서 함께 따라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코백 열전사지 hands-on 키트를 이용해서 자신만의 에코백을 만들어 볼 거예요. 열전사 스티커를 정중앙 혹은 에코백 아래 모서리 예쁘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에 자유롭게 놓아주세요. 설마 손잡이 쪽에 놓지는 않으시겠죠? 에코백 위에 열전사 스티커를 올려주고 다리미 온도를 삼 단으로 맞춰줍니다. 열전사 스티커를 다리미로 이십 초간 꾹 누른 후 스티커 열이 완전히 다 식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에코백이 다리미 열에 타지 않도록 잘 봐주면서 눌러주세요. 스티커 열이 다 식어야 스티커가 붙어요. 열이 식기 전까지는 필름을 절대 떼지 마세요. 열이 다 식었으면 열전사 스티커의 필름을 조심스럽게 떼어줍니다. 에코백의 스티커가 잘 붙었는지 확인해주세요. 스티커가 잘 붙지 않았다면 떼고 있던 투명 필름을 다시 덮고 다리미로 눌러주세요. 오피피 봉투에 넣을 때 팁! 에코백을 반으로 접어 봉투에 넣어주신 다음에 봉투 안에서 펴주시면 됩니다. 에코백 손잡이만 스티커 붙인 면과 반대 방향으로 접어 오피피 봉투에 담아 포장해주세요. 이상 에코백 열 전사지 만들기가 끝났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네, 에코백 예쁘게 잘 만드셨죠? 우리가 동포에게 보은을 하면 개인과 개인이, 또 국가가, 사회가 서로서로 친목하고 화합하며 서로 사랑하는 그런 평화로운 사회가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은을 하지 않는다면, 배은을 한다면 동포가 서로서로 갈등하고 심지어 심하면 전쟁과 파멸의 사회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동포 보은하면서 서로서로 사랑하고 평화로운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다짐하면서 오늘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오늘 만든 에코백은 꼭 아래 주소로 보내주시고요. 우리 함께 살아가는 모든 동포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